세면대 팝업에, 팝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팝업은 수동 팝업과 자동 팝업이 있거든요. 먼저 수동 팝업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수동 팝업은 여기 누르면 쏙 들어가잖아요. 한 번 더 누르면 올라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물 틀어놓고 가둬두면 한 번 안 올라오기 때문에 당황할 때가 많거든요. 이럴 때는 이건 수동 팝업이에요. 수, 수동 팝업은 팝업을 올리려면 수, 수전 뒤에 쇠막대기가 있어요. 이렇게 쇠막대기가 있잖아요. 이거 올려주면 내려, 내려주면은 팝업이 올라오면서 물이 내려가거든요. 이게 수동 팝업이에요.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U자 트랩 있잖아요. U자 트랩 있으면 수동 팝업. 자동 팝업은 푸시가 써져 있고 영어로 푸시 누르면 닫히고 한번 터치하면 열리거든요. 자동 팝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